자, 오 번, 육 번이에요. 오 번, 육 번. 음. 자, 오 번, 육 번을 보면 좀 문제 아까 설명이랑 조금 다른데 음, 좀 잘못 생각한 부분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자, 오 번, 육 번을 보시면 자, 봅시다. 음. 자, 좌표 평면 두 점 A 마이너스 일 콤마 구와 그 다음 B 오 콤마 삼에 대하여 에이비피가 이렇게 사십오 도로 만족시키는 점 P가 있어요. 자, 여기가 원주가 사십오 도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중심 지나가는 데는 구십 도가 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원의 중나는 중심을 C라고 하자. 여기 점을 C라고 하자. 그럼 이 C점에서부터, C점에서부터 원점까지의 거리 오씨의 선분의 길이를 K라고 할 때 그 K의 최소값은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 거죠. 음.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 봅시다. 어, 아까 한 거랑 조금 다른데, 자, 그림을 이렇게 그려졌어요. 그럼 선분 에이비 이렇게 길이가 나올 거고, 아까 한 거 좀 비슷한데 여기 반지름의 길이를 찾는 게 일단 우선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목표가 뭐냐면 이 원의 방정식을 찾을 거거든요. 원의 방정식의 중심의 좌표를 알아낼 거고, 그리고 그 중심에서 선분 오씨 원점까지의 거리를 계산을 해볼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 여러 가지 경우가 다 있을 건데 그 중에서 제일 작은 최소값을 찾을 거야. 그래서 여-, 원이 여러 개 그려질 건데 그 중에서 하나만 체크를 다는 거죠. 작은 거, 최소값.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그림을 그렸을 때 정확하게 여기가 구십 도, 원의 중심 C에서 구십 도 반지름 알기 위해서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루트 처음에 좌표 길이 뺀 거, 오에서 마이너스를 뺀 거니까 육이죠. 육, 육, 삼십육. 그 다음에 삼에서 마이너스 구 빼주는 거니까 십이죠. 십이의 제곱 백사십사. 그래서 얘는 루트 백팔십이요. 백팔십은 삼십육 곱하기 오입니다. 그래서 얘는 육 루트 오가 되겠죠. 자, 그럼 반지름 길이를 R이라고 한다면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R제곱 더하기 R제곱은 백팔십. 따라서 R제곱은 구십이 돼서요. R은 삼 루트 십이 되죠. 루트 구십, 삼 나와서요. 자, 그렇다면 반지름 길이가 나왔어요. 그럼 원의 방정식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음, x 마이너스 a 더하기 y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은 r제곱이다. 여기서 r이 루트 삼십, 삼 루트 십, 그래서 구십이다. 이렇게 되겠죠. 에이비 좌표만 찾아볼 건데, 에이비 좌표는 어떻게 둘 거냐면 딱 하나 점으로 좌표를 찾는 게 아니라 될 수 있는 그 상황들을 설명할 건데요. 우리가 정확하게 이 현, 에이비가 이 원에 있는 한 현이 될 거예요. 선분 에이비가. 그리고 지금 이 선을 지나가는 수직 이등분선 이 빨간 선을 한번 계산할 거예요. 이게 키거든요. 문제를 푸는 키. 왜냐면, 왜냐면 우리가 원의 성질 중에서 현을 수직 이등분 한다면, 현을 수직 이등분 한다면, 어.
어떤 현이 있어요. 그 현을 정확하게 수직 이등분을 한다면 정확하게 그 선은 원의 중심을 항상 지나간다라는 어, 조건이 있었어요. 그래서 수직 이등분선을 구하면은 이 직선, 빨간색 직선이 원의 중심을 꼭 지나가기 때문에 그 식을 활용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원의 수직 이등분선 구하는 방법 알고 있겠죠? 이거 매우 중요합니다. 꼭 한 문제 나올 거예요. 그럼 말 그대로 수직 이등분선은 수직과 이등분을 모두 사용하는 거예요. 그럼 수직이란 얘기는 에이비의 수직이니까 에이비가 기울기가 나오죠. 에이비 기울기에 X좌표끼리 빼주면 육분의 Y좌표끼리 끼면 여기 아, B에서 A 뺐어요. 그럼 여기서 B에서 빼야죠. 십이. 기울기가 얼마냐면 이예요. 이. 그러니까 이 빨간 선의 수직 이등분선 빨간 선의 기울기는 둘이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돼야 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될 거예요. 자, 그럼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점 어디 지나가요? 점 어디에요? 이등분, 이등분. 그러면은 에이비의 어디? 중점을 지나간다. 그럼 몇 콤마 몇이죠? 사 콤마 마이너스 삼을 지나갈 거예요. 아니죠. 어, 더해서 오랑 마이너스 더해서 사니까 이 콤마 둘이 더해서 마이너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삼을 지나가는 거예요. 그럼 기울기가 얼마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한 점, 이 콤마 마이너스 삼을 항상 지나가는 직선의 방정식 만들어주면 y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가로를 열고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죠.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자, 둘이 계산해주면 플러스 일이에요. 그럼 넘어가면 플러스 사가 되겠죠. 음. 아, 미안해요. 여기 잘못했죠? 여기 마이너스 삼이 아니라 여기는 플러스 삼이죠. 왜? 여기가 부호반대예요. 얘가 넘어와서 그대로 쓰는 거였고, 그러면은 지금 플러스 일이고 마이너스 이 이렇게. 자, 그러면은 저 원의 중심은 어딘지 모르겠지만, 원의 중심 어디겠지만, 지금 어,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면서 다른 식으로도 이제 설명이 가능해진 거예요. 그렇다면은 지금 꼭 이런 식으로 원이 그려지는 게 아니라, 뭐, 현이 뭐 이렇게 더 작아서, 뭐 예를 들어서 원이 아니면 현이 더 길어서, 뭐 원이 이런 식으로, 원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크게 이쪽으로 이렇게 그려져서, 얘가 이제 수직 이동에서 원의 중심 지나갈 때, 그러면 이제, 어, 여기가 원의 중심이고, 원의 좌표, 좌표축이 어떻게 그려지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렇게 그려졌기 때문에 대충 좌표 평면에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건데, 원의 중심에서까지 거리가 최소값은 여기가 더 최소값이 될 거죠. 어, 그런 식으로 이렇게 그림이 그려진다는 얘기예요. 음. 그래서 현을 공통현을 하는 원은 단 두 개밖에 없으니까 이 값도 두 개밖에 없을 거예요. 그 중에 하나 최소값을 찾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음, 여기 그럼 원의 중심은 뭔지 모르겠지만 x좌표, y좌표를 미지수를 설정해서 두는 거야. 그러면은 x좌표를 이케이라고 둘게요. 왜 케이라고 안 두고 이케이라고 뒀냐면 여기 앞에 이분의 일이 있었기 때문에 계산을 조금 도움을 쉽게 하려고 이케이라고 둘 거예요. 그럼 원의 중심 좌표를 이케이, 여기다가 이 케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이, y좌표는 이렇게 되겠죠? 라고 두면요. 자, 그럼 얘가 바로 뭐예요? 원의 중심인 거예요. 그럼 원의 방정식을 완성시키면 x 마이너스 이 케이 제곱, 아, 여기 제곱 빠졌네. 그 다음에 더하기 y 마이너스 이거니까 y 플러스 k 플러스 이의 전체 제곱은 구십이다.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우리가 x, y 대신에 숫자를 대입할 건데 왜? 그 원은 어디를 지나가고 있죠? 오 콤마 삼 아니면 마이너스 일 콤마 구를 지나가고 있어요. 그럼 x자리 대신에 오 콤마 삼 또는 마이너스 일 콤마 구 중에 하나만 대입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 대입할게요. 오 콤마 삼. 그럼 여기는 오 마이너스 이 케이의 전체 제곱 더하기 삼 대입하면 오 플러스 케이의 전체 제곱은 구십이다. 이거 전개해 줄 거예요. 그렇다면 이십오 마이너스 오, 이십, 이십 케이 더하기 사 케이 제곱 이십오 더하기 십 케이 더하기 케이 제곱은 구십이다. 그럼 오 케이 제곱 마이너스 십 케이 오십, 구십 넘어가서 마이너스 사십 제로다. 오로 나눠주면 케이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팔은 제로다. 그럼 팔, 사, 이, 팔. 음, 그러면 사, 이, 팔이고 k는 둘 중에 하나. 마이너스 플러스. 그럼 k는 마이너스 인수분해가 이렇게 돼서 k는 사 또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럼 k가 사면 좌표 사, 이, 팔, 마이너스 육이고요. 그 다음에 k 대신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좌표 마이너스 사, 제로 이렇게 되겠죠. 그렇다면 원점 영, 영까지의 거리는 얘는 팔, 팔에 육십사, 육십육, 삼십육에 루트 씌워주는 거니까 십이고요. 얘는 사, 사, 십육 플러스 제로에 루트 씌워주는 거니까 사죠. 그래서 최소값은 누구냐면 사가 되겠죠. 어. 자, 문자를 좀 쓰는에 있어서 미안해요. K가 지금 잘못 쓰였는데, 그러니까 완전 잘못된 건 아니고 내용은 맞는데 여기 문제에서 오 번에 어, 길이 K라고 할 때 지금 이거 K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사가 되는 거예요. 사. 어, 이 번이 되는 거고, 근데 여기서 K를 조금 써버렸네요. 사실 K 말고 다른 걸 써야, 써야 됐는데 문제에 K가 다른 걸 썼기 때문에 그럼 K 말고 그냥 뭐 P 이렇게 두면 되죠. 네, 똑같아요. 어, 헷갈리지 말라고. 어, 설명한 내용은 그대로고요. 이 문자만 잘못 사용한 것 뿐입니다. 어, 설명에 문제는 없고요. 그래서 P가 얼마인지 알아내면 저 원의 중심 좌표가 몇 콤마 몇인지 계산이 될 거고요.
음, 그래서 이렇게 될 겁니다. 어, 문제는 없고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육 번. 육 번도 또 다시 천천히 해보죠. 자, 그럼 답은 사. 눌렀나? 눌렀지? 어, 잘 되고 있군요. 자, 원 A, x 마이너스 a의 전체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a의 전체 제곱은 구 에이 제곱이다. 그럼 원의 중심은 a, 마이너스 a고요. 반지름은 삼 에이가 된다는 거 바로 파악이 될 거예요. 그럼 실제로 그림 a, 마이너스 a. 선생님 왜 이렇게 그려요? a가 영보다 크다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그려줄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럼 반지름 삼 에이니까 a, a, 이 에이까지. 그 다음에 중심이 지금 여기야. 그러면은 a, 이 에이, 삼 에이. 사실 그림이 이렇게 중요한 건 아닌데 잘못 그렸다. A, 이 에이, 삼 에이, A, A, 이 에이, 삼 에이. 자, 이런 원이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원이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지금 음, X축이 만나는 두 점을 여기를 각각 A, 여기를 B라고 둘게요. 그럼 여기는 지금 A, 이 에이, 삼 에이, 사 에이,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에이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 에이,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A, 삼 에이, 사 에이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겠죠. 자, 이런 식으로 그렸을 때 이제 음, 삼각형 에이비피의 넓이가 팔 루트 이가 되로 이도록. 그럼 에이비가 지금 딱 고정되어 있죠. 여기 두 점. 자, 그럼 에이비의 길이를 먼저 계산해 볼게요. 자, X축과 만나는 점의 두 점이니까 Y 대신 영을 넣으면 돼요. 그럼 원래 식에다가 Y 대신 영을 넣으면 x 마이너스 a의 전체 제곱 더하기 a 제곱은 구 에이 제곱. 그럼 x 마이너스 a의 전체 제곱은 팔 에이 제곱이 돼서 x 마이너스 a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에이. 그래서 x는 여기다 쓰면 안 되잖아. 자, 옆에다가 할게요. 다시, 다시 하겠습니다. 음.
자, 저기 식에다가 y 대신 영 넣을 거예요. 엑스 마이너스 a의 전체 제곱은 더하기 a 제곱은 구 에이 제곱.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a의 제곱은 팔 에이 제곱이 돼서 엑스 마이너스 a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에이. 루트 벗겨진 거예요. 바로 루트 씌워준 거예요. 그럼 x는 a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에이. 자, 그래서 플러스 이 루트 이 에이. 여기가 a 플러스 이 루트 이 에이, 여기가 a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에이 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에이비의 길이는 이 루트 a 플러스 이 루트 이 에이에서부터 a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에이까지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사 루트 이 에이. 그럼 선분의 길이가 사 루트 이 에이네요. 사 루트 이 에이. 자, 그러면 넓이가, 넓이가 팔 루트 이가 되려면 높이가 뭔지 모르겠지만 높이 h 곱하기 밑변 사 루트 이 에이 곱하기 얼마? 이분의 일을 해줬을 때 팔 루트 이 에이가 돼야 돼요. 팔 루트 이가 돼야 돼요. 팔 루트 이. 그렇다면, 그렇다면 h를 계산할 수가 있겠죠. 그럼 h는, h는 이 루트 이 에이분의 팔 루트 이 따라서 a분의 사가 될 거예요. 그럼 높이가 a분의 사가 되는 것을 찾아야 돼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그림 그리기 전에 의미를 잘 파악해 보면 어떻게 돼 있냐, 문제 설명이 넓이가 팔 루트 이가 되는 삼각형이 되는 점 피 원, 피 투, 피 쓰리 정확하게 세 개만 된대요. 그럼 예를 들어서 어, 높이 a분의 사라는 높이가 이 에이보다 작게 되어서 이 에이보다 작게 되어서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여기가 원점이에요. 원점 이 에이보다 작게 되어서 여기 사이에 찍힌다 그러면 여기를 지나가는 두 점 피 원, 피 투 이렇게 생겨날 거예요. 그렇다면은 여기에 대칭으로 정확하게 원점의 대칭으로 여기 똑같은 게 찍히 되겠죠. 왜냐면 여기에 선분의 길이가 사 루트 이라고 이 에이가 되어 있기 때문에 높이가 이것도 있지만 밑으로도 모든 사분면에서도 다 해당이 돼야 되기 때문에 똑같은 높이가 되는 만큼 아래로 내려올 수가 있을 거예요. 그만큼 생각하면 또 어떻게 돼? 이 원이 여기는 마이너스 사 에이까지 갔기 때문에 이 에이보다 작다? 그럼 마이너스 사 에이보다 훨씬 더 작을 거예요. 당연히. 그렇다면 여기도 또 지나가는 두 점이 생기겠죠. 그러면은 처음에 문제에서 설정한 세 개가 된다는 삼각형 피 원, 피 투, 피 쓰리만 돼야 되는데 피 쓰리, 피 포까지 네 개가 돼버리죠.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 이 에이보다 딱 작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커도 문제가 되죠. 크면, 여기 크면 여기는 안 만나요. 어, 적절하게 마이너스 사 에이랑 그 사이에 들어가면 두 개가 생겨나지만 커버리면 생겨나는 그 점 삼각형이 만들어지지가 않아요. 원이 있는 점이 생겨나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두 개가 밖에 안 돼서 세 개가 안 되는 거죠. 그렇다면 정확하게 이 에이가 되는 걸치는 거, 여기에서 한 점, 여기서 한 점 이때랑 그 다음에 같은 방법으로 원점에서 이제 이 에이만큼 내려오면 여기 마이너스 이 에이까지 여기까지 갔을 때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여기도 마이너스 이라는 선 그어서 여기가 피 원, 여기가 피 투, 여기가 피 쓰리 이렇게 돼가지고 피 쓰리 해가지고 이렇게 세 개의 삼각형이 그려질 거죠. 그럼 삼각형이 첫 번째 삼각형 이거 넓이 하나, 그 다음에 여기도 팔 루트 이, 여기도 팔 루트 이가 되겠죠. 이렇게 전부 다 가능해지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사실 이게 아니라 삼각형 피 원, 피 투, 피 쓰리의 넓이를 알고 싶은 거예요. 자, 이렇게. 자, 보면 알겠지만 피 투, 피 쓰리는 정확하게 X축하고 평행한 선, 여기 지나가는 거, 어, Y축의 수직인 직선과 평행하는, 어, 수직인 직선이 되기 때문에 여기가 똑바른 선분이 될 거예요. 자, 그럼 이 삼각형이 어떤 넓이를 가지는지 우리는 체크만 해주면 돼요. 그럼 이어서 우리가 실제로 A 값이 뭔지부터 찾아줄 거예요. A 값이 뭔지부터 찾아볼 거예요. 그럼 우리 여기 높이, 높이를 한번 생각해 보죠. A 값을 찾아야 되는데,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떻게 찾아주면 되냐면, 우리가 높이가, 높이가 여기 A분의 사가 높이가 돼야 된다고 얘기했는데, 그 높이가 지금 우리가 여기 좌표 평면에서 어떻게 됐어? 이에이만큼 돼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A분의 사가 얼마다? 이에이다. 그럼 양변 A 곱해주면 사는 이에이 제곱. 그래서 A 제곱은 루트, 아니, 이가 돼서요. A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인데 A는 계속 영보다 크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루트 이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전부 다 계산이 되겠죠. 그러면은 지금 여기 삼각형 빨간색 피 원, 피 투, 피 쓰리 삼각형에서의 밑변의 길이는 지금 얘, 얘가 될 거고, 높이는 누가 될 거냐면 여기가 될 거예요. 여기가 높이가 될 거예요. 자, 그러면 높이 먼저 하기 전에 밑변의 길이부터 해봅시다. 근데 밑변은 사실 여기 그대로 이렇게 내려온 거 보이죠? 얘가 그대로 수평으로 내려온 거기 때문에 여기 만나는 점 그대로 직사각형이 그려진다는 거는 충분히 볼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대칭인 것도 얘기할 수 있겠고. 또 왜 그 얘기가 가능해지냐면 사실 원의 중심이 어디냐면 여기에요. 원의 중심 여기. 그 다음에 여기 A, 이에이, 삼에이 올라가서 이에이가 된 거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얘기하는 A, 이에이, 삼에이 가는 거는 뭐냐면 여기서부터 반지름의 길이가 삼에이이기 때문에 한 칸, 두 칸, 세 칸 갔다 얘기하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는 마이너스 A에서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세 칸 가면은 그냥 이에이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럼 같은 방법으로 여기도 한 칸, 두 칸, 세 칸 이렇게 내려갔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이에이였으니까 마이너스에서 A까지 한 칸이죠. 그러면은 실제로 A가 몇 칸 있냐면 지금 일, 이, 삼, 사. 그럼 여기 총 사에이가 되는 거예요. 사에이. 어. 그 다음에 그럼 여기는 길이가 얼마였어요? 사 루트 이에이였죠? 그대로 내려왔으니까. 아, 아, 예.
어, 설명이 왜 이렇게 길이가 왜 같은지를 설명하려고. 그래서 여기가 몇 칸 들어갔어요? 지금 한 칸 내려온 거고, 여기는 지금 파란색은 어떻게 그렸냐면 원점을 기준으로, 원점을 기준으로 이에이 마이너스 이에이를 갔어요. 그러고 보니까 여기 원의 중심에서부터는, 원의 중심에서부터는 X축하고 이 밑에 있는 파란 선이 정확하게 어떻게? A 마이너스 A만큼 대칭이 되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 길이가 똑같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이어서 삼각형 넓이 이제 구해주면 되겠죠? 다 구했어요. 그러면 밑변의 길이는 사 루트 이에이랑 똑같으니까 사 루트 이에이 곱하기 높이는 아까 얘기한 사에이죠? 사에이 곱하기 마지막 이분의 일 계산해주면 팔 루트 이에이 제곱이 되고요. A 제곱은 아까 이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따라서 답은 십육이다. 이렇게 될 거예요. 십육? 오. 이게 넓이가 십육이고요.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렇죠? 음. 사에이, 이에이, 이에이. 길이가 사에이. 사에이 곱했고요. 아, 잘못했죠? 어. 여기가 십육이 아니라 십육 루트 이죠. 십육 루트 이. 이렇게. 그래서 S값의 넓이가 십육 루트 이가 되는 거고, 문제에서 뭐 물어봤냐면 A 곱하기 S를 물어봤잖아요. A가 뭐였죠? 루트 이 곱하기 십육 루트 이가 돼서 따라서 답은 삼십이가 될 겁니다. 이렇게. 이게 이제 육 번이었죠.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팔 번. 자, 팔 번은 뭐 쉽습니다. 사 점인데 쉬운 사 점이에요. 쉬운 사 점. 빠르게 끝내보도록 하죠. 자, 중심이 삼 이고, 자, 중심이 삼 이고, 그러면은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오인 원의 방정식은 어떻게 써야져요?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 다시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전체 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은 r의 제곱, 루트 오의 제곱 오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에 있는 점, 이 원 위에 있는 어떤 점 하나와 직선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플러스 팔은 제로라는 이 직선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 물어보는 거죠. 그럼 이 위에 모든 점들 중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 거리는 항상 한쪽으로 몰리는 게 아니라 그대로 그 점에서 수직으로 내려가는 거죠. 그 중에서 가장 최대값, 최소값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지, 배웠죠? 여기 원의 중심을 지나가는 이 직선 지나갔을 때 원의 중심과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해서 반지름을 더하면 최대값, 반지름을 빼면 최소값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렇다면은 원의 중심은 몇 콤마 몇? 삼 콤마 이. 그 다음에 반지름은 루트 오인 거예요. 그럼 직선 이엑스 마이너스 플러스 y는 플러스 팔은 제로랑 중심 삼 콤마 이까지의 거리를 먼저 구해보면 d는 루트 사 플러스 일분의 절대값 육 마이너스 이 더하기 팔이 되겠죠. 그럼 얘는 뭐야? 루트 오분의 루트 오분의 얼마냐면은 십이가 되겠죠. 그러면 최소값은 루트 오분의 십이에서 루트 오분의 십이에서 뭘 빼주는 거야? 루트 오를 빼주면 되겠죠. 그렇다면 얘는 오분의 십이 루트 오 빼기 오분의 오 루트 오 통분까지 해준 거예요. 그래서 얘는 오분의 칠 루트 오. 그래서 답은 몇 번이다? 일 번이다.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어, 이거는 크게 어렵지 않았어요. 이렇게 해서 정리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원의 방정식까지 기출문제 모두 한번 풀어봤는데요. 다시 한번 내용들을 적용해줘서 풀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음.